What's up, everyone? 안녕하세요. 곤쌤입니다. 오늘은 영어 발음이 확 좋아질 수 있는 이 꿀팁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요. 스프트크 발음을 하지 말자. 뭐라고요? 스프트크 하지 말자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스프트크라고 하자. 스프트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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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프트크. 뭐냐면요. 예를 들어서 스타트라는 발음을 해볼게요. 우리가 스타트, 한국말로는 스타트죠. 근데 영어 발음으로는 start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렇죠? start. 한국어 버전은 start, start. 영어는 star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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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t. 완전히 다르죠. 또 예를 들어서 스파크, 스파크 튄다 그러죠. 스파크도 스에서 이 시옷 소리만 내고 으 소리를 빼는 거예요. 그래서 spark, 크 할 때도 키역 소리만 내시고 밑에 으는 빼버리는 거죠. 그래서 spark, spark, 스파크, spark, 스파크, spark. 아시겠죠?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? 뭐 우리가 뭐 미국 대통령 트럼프도 마찬가지입니다. 트럼프, 트럼프가 아니고 트럼프가 되는 거죠. 트럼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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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럼프. 그렇죠. 그래서 스프트크 발음을 하지 마시고 스프트크라고 발음을 하자. 그래서 이 발음이라는 거는 평소 습관이 되게 중요한데요. 평소에 영어 같은 거 읽으실 때 계속 반복적으로 의식하시면서 발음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러다 보면 어느새 발음이 바뀌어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스프트크, no, 스프트크, yes. 네, 저는 다음에 다시 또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See you next time. Bye bye.